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모든 고암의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한 은혜와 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역대상 19장 말씀을 중심으로 오해로 말미암은 참극, 오해로 말미암은 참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의 전쟁은 계속됩니다. 암몬, 아람과 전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은 앞뒤로 적을 맞이한 불리한 상황 가운데 승리합니다. 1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다윗과 이스라엘을 선히 여기셨기 때문이죠. 이처럼 인생의 승패라는 것은 다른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어느 편에 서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언제나 하나님이 내 편이기를 바랄 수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바르고 정의로운 편에 서시는데 우리가 항상 바르고 정의롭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의 링컨 대통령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바로 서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내 편에 서 있을 때 나는 걱정을 안 합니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내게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이 다윗이나 링컨 대통령처럼 언제나 먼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은 그래서 이 계속된 다윗의 전쟁인 것은 맞지만요, 이전의 전쟁과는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은 이 전쟁을 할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지금 이 상대방이 오해해서 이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본문 1절과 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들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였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암몬왕 나하스가 죽게 되었고요. 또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 정확한 내용을 알 수는 없지만 어떻든 과거 암몬왕 나하스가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었기 때문에 이제 다윗이 그 호의를 잊지 않고 기억하여서 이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기 위해 조문사절을 보냈다. 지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았을 때는 도무지 본문은 전쟁이 날 만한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니었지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있습니다. 3절 4절입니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제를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 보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이 암몬의 방백들이 이 다윗의 호의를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조문을 보낸 것이 호의가 아니요, 오히려 이 암몬을 정탐해서 정복하기 위한 위장 전술이다, 그렇게 지금 판단을 했습니다. 아마 이전에 다윗이 행했던 그 무수한 전쟁의 승리가 이들로 하여금 두려움에 빠지게 만든 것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하눈도 이 신하들의 의견에 동의해서 조문을 하러 온 이 다윗의 어떤 신하들을 모욕하고 수치를 줘서 돌려보냅니다. 수염을 깎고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잘라서 돌려보낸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제 수치를 당한 다윗이 화를 내어 전쟁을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암몬이 자신들이 다윗을 화나게 만들었으므로 말미암아 전쟁을 하겠다라고 군대를 동원하고 심지어 외국의 용병들을 돈을 주고 고용하기까지 합니다. 곧 이렇게 보았을 때 오늘 본문은 안타깝게도 오해로 말미암은 비극적인 전쟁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요. 근데 과연 이런 일이 과거 이 다윗 시대에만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날도 저는 무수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제가 이전에는 한 번도 듣지 못했다가 자주 듣게 되는 생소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확증 편향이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어떤 가치관이나 기존의 신념 혹은 판단 따위가 부합하는 정보에만 주목하고 그 외의 정보는 무시하는 어떤 사고방식과 태도를 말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은 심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곧 자기의 생각과 일치하는 정보만 받아들여서 원래 가지고 있던 자기의 어떤 생각이나 신념을 확인하려는 경향성을 이 확증 편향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 다미 선교의 사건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1992년 10월 28일 예수님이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휴거가 일어날 것이다 라는 바로 그 주장이지요. 하지만 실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음을 보았으면 그제라도 거기에 빠졌던 사람들이 다 정신을 차리고 다시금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야 될 터인데 거기에 빠졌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제 선배 어떤 형 중에 한 명도 그 다미 선교에 빠져가지고 학교도 자퇴하고 갔던 그런 형이 있는데, 그 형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 아니야, 우리가 사람이 좀 날짜를 잘못 계산한 것 같아. 다른 날 다시 주님이 오실 거야 하면서 끝끝내 학교로 복귀하지 않고 계속 거기에 빠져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뭐 다미 선교회뿐만 아니라 제가 그 과천에서 신천지를 빠졌던 청년들하고도 여러 번 상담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들의 어떤 허구, 어떤 이만희의 잘못된 것을 무수히 설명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들으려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자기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자기의 생각을 더욱더 고착화시켜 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어떤 확증 편향이라는 것이 어떤 이단에 빠진 사람 같은 특정한 어떤 신념에 빠진 사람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한 예로 1941년 12월 7일 진주만 공습이 벌어졌을 때 미국은 전혀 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미 태평양 함대 총사령관인 이 키멀 제독이라는 사람이 수차례에 걸쳐서 일본이 쳐들어올 수 있습니다라고 어떤 정보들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아시아에서 전쟁을 하느라 바쁘기 때문에 진주만은 결코 공격할 수 없을 것이라는 확증 편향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충분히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유머 중에 하나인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아가씨가 으슥한 시장 골목을 걷고 있었습니다. 근데 뒤에서 한 우락부락한 그게 생긴 남사가 따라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에 걸음을 막 빨리 하고 있는데 그때 뒤에 있는 남자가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같이 가 처녀, 같이 가 처녀. 얼마나 더 놀랐겠습니까? 아가씨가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놀라서 더 걸음을 빨리 했는데 도무지 이 소리는 멀어지지 않고 그 남자는 계속 따라오면서 같이 가 처녀, 같이 가 처녀라고 계속 이야기하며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계속 겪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너무 놀라고 힘이 빠져 순간적으로 다리에 힘이 풀려 그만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는데 그때 그 남자가 이 아가씨 옆을 지나가면서 다시금 말했습니다. 갈치가 1,000원, 갈치가 1,000원이라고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뒤따라오던 사람은 불량배도 아니었고요. 그저 평범한 장사꾼에 불과했는데 이 아가씨는 자기를 부르지 않고 아가씨를 부른 적도 없고 이제 그저 자신의 갈치를 팔고 있었을 뿐인 겁니다. 하지만 이 아가씨의 어떤 두려운 마음 자체가 내 뒤따라오는 사람은, 이 으슥한 골목을 따라온 사람은 반드시 불량배일 것이라는 어떤 확증 편향으로 말미암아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건들을 내가 보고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그것이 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겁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길에서 비틀거리는 어떤 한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술 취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쩌면 그 순간 돌부리에 걸려서 비틀거리는 상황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면 실제 술을 먹었다 할지라도 어쩌면은 어젯밤 어떤 아내를 잃고 시름에 잠겨서 술 한잔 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상황들이나 당사자의 이 어떤 이야기는 전혀 들은 채 하지 않고 그 이면의 이야기는 알지 못한 채 그저 내가 본 것만을 가지고 또는 과거의 내 경험만을 가지고 무엇은 무엇이다, 또 이것은 저런 이유일 것이다 라고 쉽게 단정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설교를 하면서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전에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 설교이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근데 그것은 제가 결코 대단해서가 결코 아니요, 또한 특별히 어떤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어서도 결코 아닙니다.
저는 단지 너무나 익숙한 본문도 최대한 낯설게 읽으려고, 가장 처음 오늘 본문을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읽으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본문을 읽을 때에 지금까지 내가 가져왔던 그 해석이라는 것이 과연 그 본문에 대한 이해가 정말 맞는 해석인지, 혹은 이전에 너무나 많이 그 이야기를 들어왔기 때문에 익숙해진 해석은 아닌지를 항상 고려해 볼 뿐입니다. 그래서 정말 본문 자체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정말 그 본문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지를 돌아보고 살펴보기를 노력하는 가운데 여러분에게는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는 저는 이 성경을 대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어떤 사람을 대할 때, 일상을 대할 때도 가져야 될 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특정한 말을 하고 특정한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이유가 반드시 내가 생각하는 어떤 이유, 내가 생각하는 원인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하눈과 암몬 사람들은 다윗이 정탐하기 위해서 조문을 보냈다라고 생각했지만 실제 다윗은 단순한 호의로, 진짜 호의로 과거 자신이 받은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사람을 보냈을 뿐입니다. 근데 그 상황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확증 편향의 시각으로 그들은 바라본 것이죠. 근데 이처럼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기에 어떤 자신의 확증 편향에 사로잡힌 편견으로 사물과 사건들을 바라보니까 바로 이 전쟁이라는 비극이 지금 본문에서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확증 편향으로 어떤 우리의 주변을 대하게 된다면 우리가 의도치 않은 어떤 분란이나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해가 쌓이고 사이가 갈라지는 어려움이 반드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반면 교사 삼아서 우리 귀한 고암의 성도들은요, 내가 보고 들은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직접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거나 혹은 차근차근 사건의 전후 상황들을 살펴서 어떤 일들을 판단하고 어떤 일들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그냥 내 생각과 내 고집에만 사로잡혀서, 내 신념에만 사로잡혀서 어떤 일들을 판단하고 그 판단으로 말미암아 말하고 행동하게 된다면 어쩌면 본문의 이 하눈과 암몬처럼 의도치 않은 싸움에 휘말릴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역대기에서 다시 한번 본문의 사건을 기록한 이유도 바로 저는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이 확증 편향에 사로잡혀서 자신들의 어떤 잘못은 돌아볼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은 이방의 신들보다 힘이 약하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방에게 진다라는 그렇게 생각들을 해 나간 겁니다. 그리고 자꾸 자신의 경험들이 반복될수록 이런 생각이 더 강해졌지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아닌 더 힘센 이방신을 섬겨야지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승승장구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우상숭배에 계속 빠져들었다가 결국 나라가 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다시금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하시면서 너의 지금까지 어떤 생각으로 혹은 세상의 잣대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말라, 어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확증 편향적인 어떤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판단하지 말고 이웃을 대하지 말라. 지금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귀한 고암의 성도들은 지금까지 내가 알아온 것이 전부이다라는 그 모든 판단들을 잠시 내려놓으시고요, 또 사물을, 사건을, 또 내가 들은 말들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고려해 보시면서 그 모든 일들을 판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의미의 말일지 행동일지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한원천 같은 오판을 하지 않게 될 것이요, 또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도 바른 시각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웃에게로 확대된다면 더욱더 원만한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겠지요. 바로 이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